젊음과 능력, 순천이 요구하는 청렴한 소통 전문가, 정의롭고 공정한 순천의 당당한 시장 후보 손훈모 인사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이십구만 순천 시민 여러분, 이제는 순천 시민시대, 당당한 순천을 꿈꾸며 정원의 도시 순천을 완성하고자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순천시장 후보 손훈모 변호사입니다. 우선 지난 삼월 구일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에게 팔십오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재명 후보께서 성남시장 재임 시절부터 열심히 응원하며 어려움을 함께한 인연이 있습니다. 당내 대통령 경선 시 순천 본부장으로서, 대선 시 전남 공동선대본부장으로서 이재명 후보와 늘 함께하였습니다. 시민들의 전폭적인 지지에도 결과는 역대 최저 표차로 석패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낙선에 한동안 뉴스를 보기 싫어졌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저도 한동안 낙심했습니다. 이재명 후보와 우리 시민들이 그토록 염원했던 누구나 공평한 기회를 가질 수 있는 사회, 누구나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는 사회, 누구나 존중받고 평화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한 역사의 거대한 흐름은 잠시 지연됐습니다. 그러나 이재명을 지켜온 사람 저 손훈모는 좌절하지 않고 이재명 후보의 뜻을 이어 저의 고향 순천에서 다시 신발끈을 조여매고자 합니다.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환경에서 살고 싶으십니까? 순천이 어떤 도시로 성장하기를 바라십니까? 호남 삼 대 도시로 꼽히는 순천에 사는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이제는 순천 시민의 삶을 바꿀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저 손훈모는 호남 제일의 도시 순천을 설계하며 순천시장 선거에 출마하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저 손훈모는 순천에서 태어나 순천에서 자란 순천 토박이입니다. 이제껏 제가 살아온 삶은 우리 사회가 다 같이 평화롭고 시민이 모두 행복한 길을 찾는 여정이었습니다. 팔십칠 년 유월 항쟁과 군부 독재를 경험한 저는 사람이 사람답게 존중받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상을 꿈꾸며 변호사라는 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에서 변호사로서의 경험을 쌓고 있는 동안 제 삶의 방향을 바꾸게 된 사건이 우리 고향 순천에서 벌어졌습니다.
이천십사 년 순천의 농민 한 분이 순천시의 일방적 행정에 항의하며 휘발유통을 들고 시장실로 난입하여 분신 사망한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시민과 행정이 부딪히는 경우는 어느 곳에나 있었습니다만 이렇게 극단적인 일이 벌어진 것에 대해 궁금했습니다. 사건 내막과 고인에 대해 알아본 결과는 억울함과 불통에 대한 분노였습니다. 고인의 표현을 빌리자면 아무도 내 말을 들어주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행정이 길을 막고 불통하면 억울한 시민이 죽을 수도 있다는 교훈을 얻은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 사건은 저를 순천으로 내려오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순천에 내려와 제일 먼저 했던 일은 열악한 지위에 있는 시민들을 보호하기 위한 민생형 인권 법률가의 일이었습니다. 주로 했던 일은 시민의 아픔과 고충을 들어주고 갈등을 중재하고 시민들과 함께 공동으로 해법을 찾아가는 일이었습니다. 더 빨리 순천의 당면 문제를 해결하고 더 빨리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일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앞서서 저는 사 년 전 준비 없이 지방선거에 출마했습니다. 이십팔 퍼센트라는 순천 시민의 과분한 지지를 받았지만 실패를 경험했습니다. 돌이켜보면 첫 번째 실패로 배운 점이 많았습니다. 우보천리라는 말처럼 낙선 후 사 년의 시간은 한 걸음 한 걸음 시민들께 더 진정성 있게 다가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신대 중흥 오 차 아파트, 순천 송보 아파트, 광양 남해 오네트 등 임대 아파트에 거주하는 임차인들의 편에 서서 임차인들의 고통을 해결하는 등 민생형 인권 법률가로 성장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이만큼 성장한 저 손훈모는 준비한 정책과 비전을 가지고 다시 한번 순천 시민의 평가를 받고자 나선 것입니다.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순천시장은 이십구만 명의 순천 시민이라는 고객을 위해 미래의 방향을 제시하는 경영자입니다. 시장은 권력을 가지고 시민 위에 군림하는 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시민들이 채용하는 계약직 경영자입니다. 그래서 회사 직원을 채용할 때 신중하게 채용하는 것처럼 순천 살림을 맡을 시장을 채용할 때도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합니다. 저는 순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순천시가 공공기관 청렴도 평가에서 삼 년 연속 최하위 등급인 오 등급을 받고 현 시장이 국가보조금 유용으로 거액의 벌금을 선고받는 모습이 언론지상에 넘쳐날 때마다 안타까움을 넘어 분노를 느꼈습니다.
부패한 공직자 한 사람이 이십구만 순천 시민을 얼마나 낯뜨겁게 만들었습니까? 순천을 청렴도 최하위 도시로 만들고 시민의 자존심을 이렇게 구겨놓고도 또다시 시장을 하겠다는 것은 순천 시민들을 우습게 생각하는 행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순천시장이란 약 일조 사천억 원의 살림과 이천삼백여 명의 직원들을 경영하는 자리입니다. 진심으로 순천 시민과 미래 세대들을 위한 헌신하며 살아갈 참신한 인물, 깨끗한 일꾼 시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순천시장의 조건은 무엇보다 당연히 경영 능력을 갖추고 부패하지 않은 사람이어야 합니다. 둘째, 시민과 소통하고 공정한 시정을 운영하는 소통 전문가여야 합니다. 따뜻한 인품을 가지고 시민뿐만 아니라 공무원들과도 소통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시민들에게 억울함이 없도록 소통해야 합니다. 공무원들에게 줄 세우기나 보복 인사를 하면 안 됩니다. 셋째, 순천의 미래에 대한 안목과 비전을 가진 참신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실적에 치중하기보다 미래를 내다보고 사심 없는 미래 비전을 세울 수 있는 참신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호남 제일의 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도시의 균형 발전을 끌어가고 지역 인재를 양성하고 미래 산업의 기반을 닦아야 합니다. 저 손훈모는 감히 이 세 가지 조건을 갖춘 최적의 순천시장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저 손훈모는 사심 없이 시민들께서 채용해 주시면 시민들을 위해 봉사하는 시장이 될 것이라 감히 약속드립니다. 존경하는 이십구만 순천 시민 여러분, 현재 순천시에는 다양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첫째, 쓰레기 처리 문제, 연양뜰 도시개발 사업, 순천만 갯벌 어부십리길 조성사업, 아파트 난개발 문제, 경전선 도심구간 노선 변경 문제, 문화시설, 종합의료기관 등 시민들의 생활과 삶의 질에 관한 문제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또한 순천대 의대 유치, 순천산단 및 순천교도소, 버스터미널 이전, 원도심과 신도심 간, 도시와 농어촌 간 불균형 문제, 구 삼산중학교 부지 활용 문제 등 순천의 균형 발전 문제들이 과제로 놓여 있습니다. 저 손훈모는 지난 사 년간 이러한 다양한 문제에 대해 정확히 인식하고 손훈모의 길티기 시리즈를 통해 그 해결 방안을 꾸준히 제시해 왔습니다. 시장이 되어 순천시의 산적한 문제를 해결하고 비전을 제시할 수 있는 사람은 순천 시민 앞에 당당한 저 손훈모라고 감히 말씀 올립니다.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제가 생각하는 순천의 미래를 위한 비전으로 팔 일오 공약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팔 대 분야 공약 실천을 통해 청렴도 일 등급 도시, 살기 좋은 도시 오 위 안에 들겠다는 각오를 담은 것이 팔 일오 공약입니다. 중요한 몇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순천의 당당한 균형 발전을 위해 도농, 심구도심 균형 발전을 위한 도시재생 계획을 세웠습니다. 교통난 해소를 위해 제이 강변도로와 제이 봉화터널을 신설하겠습니다. 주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많은 사업들을 준비했습니다. 아이들과 여성, 청년들을 위한 정책들도 오랫동안 준비했습니다. 그 밖에 자세한 공약 내용은 앞으로 차근차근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한 사람이 살아온 길을 보면 살아갈 길도 보입니다. 저 손훈모가 살아온 길을 보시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도 보이실 겁니다. 저 손훈모는 그동안 살아왔던 것처럼 시민들이 힘들 때 제일 먼저 찾아가 시민들의 고통에 공감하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행정과 시민이 부딪히는 곳에는 신발굽이 닿도록 뛰면서 시민 한 사람이라도 억울한 시민이 없도록 소통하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어떤 후보보다 젊은 패기로 부패를 청산하고 청렴도 일 위 순천이 되도록 현장에서 실천하는 시장이 되겠습니다. 존경하는 순천 시민 여러분, 깨끗하고 당당한 순천으로 발전해야 하는 시대적 과제를 가진 이번 지방선거에서 살아온 삶으로 증명된 저 손훈모가 순천을 위해 준비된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저 손훈모를 채용해 주시면 호남 제일의 도시, 청렴도 일 위 도시 순천, 시민이 행복한 도시 순천이라는 미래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